자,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사각형 ABCD 모양의 종이를 점 O가 원점에 두 점 AC가 각각 X축과 Y축에 있도록 좌표 평면에 놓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D2를 각각 두 선분 OC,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쵸? 선분 OA는 위의 점 F에 대해서 OF의 길이가 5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길이가 5니까 얘가 지금 접혀갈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이걸 좀 확인하면 좋은데 그림을 보자마자 빨리빨리 체크하면 돼. 얘가 종이 접기를 했으니까 여기가 직각이고 얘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넘어가면서 여기도 직각이에요. 너도 이렇게 넘어가면서 여기가 직각이지. 왜? 이 선에 의해서 종이 접기를 했으니까 직각이 되는 거야. 직각. 아, 요 녀석 정도는 확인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 길이가 몇이다? 이 길이가 지금 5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이 바로 확인할 수 있겠다. 요 정도는 체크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랬더니 뭘 구하라고 되어 있냐? 어찌됐건 PQ를 지나는 직방 y는 mx 플러스 n에서 m 플러스 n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14번 문제랑 15번 문제 이 두 개가 그래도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고 보여요. 자, 그래도 얘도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선생님이 알려주도록 할게요. 지금 한 변의 길이가 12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2고 그러면은 얘가 문제에서 몇 대 몇으로 나눈데 얘가 2대 1로 한다 그랬으니까 요 길이가 몇이 되냐면 요 길이가 4가 돼요. 잘 봐. 요 길이가 4야. 그러면 얘를 갖고 와. 요렇게 여러분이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 다시 요 길이가 10이라는 길이를 3으로 나눴으니까 한 칸은 지금 4가 되는 거야. 얘를 따라가게 되면 요 길이가 뭐가 되냐면 요 길이가 4지 얘들아. 요 길이 몇이야? 요 길이 3이야. 오! 오호. 자, 너 동그라미라고 하고요. 너를 내가 X라고 쳐놓을게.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잘 봐. 여기 직각이지. 지금 내가 동그라미 플러스 요 X를 내가 90도로 잡았기 때문에 요 녀석은 당연히 동그라미가 될 것이고 너는 당연히 X가 될 것이고 너는 직각이 되면서 여기 보이는 삼각형 있죠? 여기 보이는 삼각형의 모양이 조금 맞아떨어지겠다. 그쵸? 이해했습니까? 얘들아 여기 CD가 4고요. CP라는 거야. CP. CP의 길이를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 아, 이거 헷갈리니까 여기 좀 지울게. 여기 4는 좀 지우자 이렇게. 이렇게. 그럼 잘 봐. 지금 내가 첫 번째로 들어갈 건 난 닮음 또 쓸 거야. 닮음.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지금 여기가 동그라미 X라고 할까? 아, 동그라미 X 직각이라고 할게. 일단 빗변의 길이는 5가 될 것이고 동그라미에서 직각 여기 길이가 4야. 요 길이가 지금 3이야. 근데 너랑 너랑 합동이라고는 볼 수 없지. 너랑 너랑은 합동이라고 볼 수 없으니까 우리는 요 녀석의 비를 4K 대 3K 대 5K라고 이렇게 내가 조금 부여할게. 그러면 여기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길이는 5K죠. 5K. 여기 길이 5K야. 여기 길이가 뭐가 되냐면 여기 5K가 돼. 그냥 동그라미에서 직각이 여기가 4K가 될 것이고, 맞죠? 동그라미에서 직각이 4K고 X에서 직각이 몇이냐면 여기가 3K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한 거야. 여기에 보이는 닮음을 가지고 절로 옮기고 이제 나머지 길이를 표현한 걸로 넘어간 겁니다. 자, 봐봐. 얘들아, 이게 펼치면 있잖아. 샥 펼치면 여기 보이는 P5'과 요 녀석의 길이가 똑같겠지. 얘가 5K니까 얘도 뭐가 되겠어? 5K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바로 잡을 수가 있겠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정보를 하나씩 맞춰가는 거야. 자, 그러면 두 번째 갈게. 지금 C5의 길이가 지금 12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CD의 길이 플러스 지금 CP구나. CP의 길이 요 3K 플러스 지금 OP죠. 요 녀석의 길이가 지금 몇이냐면 8K인데 얘가 결국에는 12를 만족해야 되지. 왜냐하면 CO의 길이가 자, CP 플러스 OP랑 같기 때문에 지금 얘를 가지고 확인하게 되면 K 값이 뭐가 나오는 거야? 얘는 2분의 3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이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2분의 3. 그러면 아, 선생님 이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P의 좌표를 알 수 있지. P의 좌표. 얘는 몇이야? 0, 여기에다 뭘 곱하면 돼? 2분의 3을 곱하면 되니까 2분의 15가 되겠지. Thank you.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저 직방은 이렇게 생긴 직방을 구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하나의 점만 알면 되겠다. 하나의 점. 근데 여기 하나의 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쪽 편으로 넘어가야 되는 이거 쉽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 있지. 내 제일 처음에 적었던 거. 직각. 그러면은 여러분 봐봐. 요 녀석의 기울기를 알면은 초록 색깔로 내가 점점점 찍은 요 기울기를 알게 되면 검정 색깔의 직선의 기울기를 알 수 있잖아. 그러면 요 녀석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거야. 자, 여기 보면은 봐. 내가 어디를 구할 거냐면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 좀 보일 거야. F'에 대한 좌표를 구할 수 있어. 어떻게 해요, 선생님? 여기가 지금 5니까 요 녀석의 좌표가 5,0이지. 그쵸? F의 좌표는 지금 5,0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리고 지금 여기 길이가 몇이야? 여기 길이가 지금 요 F'은 여기 위에 있잖아. 이 위에 있으니까 얘가 지금 8이잖아. 8. 그러니까 y 값은 8이야. Y 값이 8이라는 건 이건 이미 세팅이 된 거야. 그 다음에 F'은 여기 4k 플러스 3이죠. 4 곱하기 2분의 3에다가 플러스 뭐 하면 3을 하면 되겠다. 그럼 얘가 9가 되는 거야. 얘가 9,8이네. 다시 요 F'에 대한 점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높이가 여기까지가 8이니까 8 적고요. 그 다음 요 녀석은 4k 플러스 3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얘가 좀 천천히 가게 되면 천천히 한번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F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5,0이고요. F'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가 4k 플러스 3,8이야. 근데 여기에 값이 들어가면서 확인될 수 있는 건 뭐냐면 F'은 2분의 3이 들어갔을 때 얘는 9,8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 너랑 너 가지고 뭘 구하면 되겠다. 기울기를 구하면 돼. 기울기. 그래서 얘를 첫 번째라고 해서 뭘 구할 거냐면 F, F' 요 녀석의 기울기를 구하자. 그러면 9에서 5를 뺄게. 9에서 5를 빼게 되면 9 빼기 5분의 8에서 0을 빼게 되면 얘의 기울기는 뭐가 되냐면 2가 될 거야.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얘를 직선 L이라고 할게. 그러면 직선 L. 직선 L의 기울기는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오케이. 자, 네 번째로 정답을 구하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얘를 지나기 때문에 직선 L, 넌 뭐가 되냐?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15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다. 너가 m이고 너가 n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몇입니까? 7이야. M 플러스 n은 자, 7이 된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칸이 좁아서 번호를 다 뺐거든요. 여러분 그 보기에 있는 7이라는 정답을 가진 걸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